좋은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 마음이 가볍고 들뜨는 이유는 다가올 소중한 시간들을 기대하기 때문이겠죠. 친구들과의 웃음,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 그리고 나만의 여유가 기다리는 오늘. 우리 함께 기분 좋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기분 좋은 금요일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이해인 수녀입니다. 우리에게는 함께 웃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 짧지만 따뜻한 이 한마디, 금요일의 설레임과 우정의 가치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와의 웃음, 가족과의 휴식, 그리고 다가오는 주말의 여유가 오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글, 구성, 윤오백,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잔나비가 부릅니다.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
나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 당신도 쓱 훑고 가셔요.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 있지. 머물다 가셔요. 내게 긴 여운을 남겨줘요. 사랑을 사랑을 해줘요. 할 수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그댈 비춰줄게요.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나의 자라나는 마음을 못 본 채 꺾어버릴 순 없네. 미련 남길 바엔 그리워 아픈 게 나 서둘러 안겨본 그 품은 따스할 테니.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언젠가 또 그날이 온대도 우리 서둘러 뒤돌지 말아요. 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서로의 안녕을 보아요. 비꼬지는 마음을 알아요. 다시 돌아온 계절도 나 한동안 새활짝 피었다 질래 또 한번 영원히.
그럼에도 내 사랑은 또 같은 꿈을 꾸고, 그럼에도 꾸던 꿈을 난 또 미루진 않을 거야.